大家好! 고사성어 중국어 첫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고사성어 중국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19 부형청죄, 다음에 20 예이지르 불철주야까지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다음 21 와신상담, 다음에 실력 다지기 3이 있고요. 그 다음에 22 권토중래 똥샨 짜이치 동산제기죠. 여기 중국어 발음 그대로 하면 동산제기 권토중래 이렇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1, 22단원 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19단원, 20단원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 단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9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 찡자가 좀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 찡자가 뭐라고 했죠? 쌀이라 그랬죠. 쌀이, 굴살이. 그 책에 보면 그림에 가시가 있는 그런 막대기죠. 그 가시 있는 막대기를 짊어지고 징쭈이, 사죄하다. 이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여러분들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뜻대로 뭐 자발적으로 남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며 엄한 책임과 죄가를 바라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나온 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외우시면 잘 안 외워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풀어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처럼 이 찡자가 뭘 의미하는지, 표의 문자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풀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조금 더 쉽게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굴살이 가시가 있는 그 막대기인데 그것을 짊어지고 징쭈이, 그 죄를 청하다 이거죠. 사죄하다, 용서를 빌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염파와 인상여의 이야기가 아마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죄하는 거, 염파가 인상여한테 지금 사과했던 그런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廉颇和蔺相如 염파와 인상여는 都是战国时期赵国有名的大臣 모두 전국 시기에 조나라의 유명한 대신이었습니다. 염파는 非常会打仗, 그 염파는 이제 장군이에요. 매우 싸움을 잘 할 줄 알았고요. 잘 할 줄 알고요. 그래서 会는 뭐뭐 할 줄 알겠죠? 几乎 거의 每次 매번 打仗都能取胜 싸우면요, 매번 그 싸우면은 모두 能取胜 승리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승리를 얻습니다. 이 말이죠. 인상여는 口才, 口才 이건 말재간이죠. 입의 재주, 말재간이 非常好 매우 좋고요. 很会治理国家 매우 국가를 治理 다스릴 줄 압니다. 尤其 뭐예요? 더욱이 특히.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무슨 일을 쭉 열거를 한 다음에 尤其를 쓰면 더욱이 특히 뭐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장문에다 응용하실 때도 이렇게 앞에 문장을 쭉 쓰신 다음에 더욱이 특히 뭐 이런 의미를 집어 넣을 때 이걸 쓰시면 돼요. 더욱이 在外交上 외교상에 更是能干 더욱더 能干 뭐예요? 유능하였습니다. 그는 每回每回每次랑 똑같은 말이겠죠. 매번 다른 국가와 담판 협상하다. 협상하면 都会使赵国处于有利地位 조나라로 하여금 处于 뭐뭐서 처하게 하다 유리한 위치에 놓이게 합니다. 使는 사역동사죠. 뭐뭇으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그러니까 조나라로 하여금 유리한 지위에 놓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 말재간이 뛰어나서 협상을 잘하는 거죠. 有一回 한 번은 인상여가 蔺相如跟当时最大的诸侯国 제후국인 秦国 진나라, 진시황제를 말하는 거죠. 진나라. 인상여가 당시에 가장 큰 제후국인 진나라와 담판 협상하는데 어떻게 했어요? 为赵国 조나라를 위해서 적지 않은 好处 좋은 점. 그러니까 이제 얻을 수 있는 거, 굉장히 얻을 수 있는 좋은 것들을 다 争得了 이익을 얻었어요. 조나라의 국왕은 封了他很高的官 그에게 그 좋은 점을 다 얻으려고 이제 애써서 이거 얻은 거예요. 예. 그래서 조나라의 그런 국왕이 그에게 뭘 봉했어? 이게 이제 뭐 어떤 직위를 봉한 거예요. 관직을. 매우 높은 관직을 내렸습니다. 그 관직이 염파의 관직보다 더 컸습니다. 높았습니다. 이 말이죠. 여기 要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 비자 비교문에서 강조를 나타낼 때 쓴다고 했죠. 예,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용법이에요. 원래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뭐뭇을 원하다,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 이런 용법으로 배웠는데 여기서는 이 비자 비교문에서 강조를 나타낼 때 쓰는 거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염파는 알았습니다. 이 일을. 예, 그래서 염파는 이 일을 안 후에 很不服气, 很不服气 매우 그 일을 이렇게 수긍하지 못하였습니다. 받아들이지 못한 거죠. 그는 말하길 인상여는 다만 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比我的官 나의 관직보다 더 높다. 나 염파는 身经百战 그 몸이 经 겪다 이 말이에요. 百战 온갖 전투를 다 겪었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온갖 전투를 다 겪으면서 어떻게 됐어요? 조나라를 위해서 세운 공이 岂不是白费了 어찌 白费 헛되이 쓰다 이 말이에요. 어찌 헛되게 한 것이 아니겠는가? 어찌 헛일이 아니라겠는가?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나는 반드시 当众 대중 앞에서 羞辱他一下 그를 모욕을 주겠다. 그를 모욕을 치욕을 주겠다. 뭐 이런 말이겠죠. 나 염파는 온갖 전투를 다 몸소 겪으면서 조나라를 위해 세운 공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한 공들이 어찌 헛일이 아니라고 하겠는가. 왜냐면 그 관직이 지금 인상여보다도 지금 낮아졌으니까 지금 불만을 나타낸 거죠. 나는 반드시 대중 앞에서 그를 잠시 모욕을 주겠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야, 뭐 하겠다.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염파의 말이 인상여의 귀에까지 전달돼 가지고요. 인상여는 处处躲避廉颇. 处处는요, 이게 곳곳이에요. 곳곳에. 处处 곳곳에 도처에서 염파를 躲避 숨고 피하였습니다. 躲 이거는 숨다고 避는 피하다예요. 숨고 피하였습니다. 염파가 있는 곳은 그는 가지 않았습니다. 염파가 있는 곳에, 그런 장소에 그는 곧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有一回 한 번은 안 간다고 해도 한 번은 만난 거예요. 인상여가 外出 밖에 나가는데 恰巧 공교롭게도 염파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만나서 이렇게 직접 부딪혀서 뭐 이야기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딱 마주친 거죠. 그리고서 인상여가 곧 调转马车 마차를 돌려서 갔습니다. 아까 여기 앞에도 피한다고 했죠? 躲避 숨고 피한다고 했습니다. 인상여의 부하가 이 상황을 보고 관직이 높은데 염파를 보고서 이제 피하니까 이 상황을 보고 매우 화가 났어요. 그래서 물어보길 你为什么这样怕廉颇? 너는 왜 이렇게 염파를 두려워합니까? 예. 인상여가 말하기를 나는 강대한 진나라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难道 설마 내가 염파 장군을 두려워하겠느냐? 我之所以 여기 잘 해석하셔야겠죠. 我之所以 여기 之所以是因为 이거 뭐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좀 여기 원인 결과인데 결과가 먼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반대로 된 거죠. 之所以是因为 그를 피하는 것이다. 이 결과죠. 그를 피하는 것이다. 나는 그를 피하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 이 我는 之所以의 앞에 이렇게 온다 그랬죠. 이 주어가. 왜냐하면 나는 그와 闹 소란을 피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여기 闹는 소란을 피다 이런 뜻이죠. 예. 다른 나라는 감히 우리 조나라를 업신여기지 못한다. 나는 나와 염파 장군이 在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인상여가 생각하기를 나와 자신과 염파장군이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감히 조나라를 업신여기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我不想 저는 우리의 私人 그 사인 사적인 恩怨 사적인 그 원한 때문에 국가의 이익에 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습니다. 국가에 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큰 대의를 보는 거죠, 지금. 사적인 것 때문에 다른 나라가 그 두 사람 때문에 염파 장군과 인상여 그 관리 때문에 다른 나라가 감히 넘보지 못하고 있는데 둘이 이렇게 사사로운 원한 때문에 서로 뭐 싸우거나 뭐 이러면은 국가의 큰 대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나중에 염파가 인상여가 한 말을 이제 알게 된 거죠. 得知了 알게 된 거죠. 그는 感到非常惭愧 부끄러움을 느낀 거예요. 사내 대장부로서 이제 부끄러움을 느낀 거예요. 그리하여 그는 光着背 등을 드러내고 背上 짊어졌댔죠. 뭘 짊어졌어요? 刺带带刺 가시를 가지고 있는 棒子 나무를 짊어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대 뭐라고 했죠? 叫做 찡 굴살이죠. 굴살이. 来蔺相如家 인상여의 집에 와서 请罪 사죄를 하였습니다. 인상여는 그에게 解下棒子 그 나무를 풀어주고, 그 그림에서 보면 굉장히 아프게 생겼죠, 지금. 피가 많이 났겠죠. 가시가 등을 찔러서. 그들은 함께 饮酒 饮은 喝죠, 喝 술을 마시고 结成了 결성하였습니다. 뭘 결성했어요? 生死朋友 생사 친구를 결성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생사를 함께하는 친구가 되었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해서 부형청제라는 고사성어가 탄생하게 되었다는 거죠. 염파와 인상여의 그 인연으로 인해서. 자, 그 다음에 20단원은요, 夜以继日, 밤은 낮을 계속하다.
그래서 낮과 밤을 계속 뭔가를 계속 열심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불철주야죠. 불철주야. 그래서 주공단은 여기서 이름이 단이었죠. 주공은 서주 초년, 서주 초기에 뛰어난 정치가였습니다. 그는 为人, 여기 이성으로 해서 为人 하면 이제 사람 됨됨이에요. 사람 됨됨이가 忠诚, 성실하고요. 办事, 일을 하는 게 진지하고 负责, 책임감이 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었다 이거죠. 매우 有能力, 능력이 있었습니다. 주공단은 먼저 그의 형 주무왕이 打天下, 打天下 뭐예요? 천하를 빼앗는 거, 그러니까 정권을 잡는 것을 도와주었고요. 서주 왕조를 건립을 하였습니다. 后来 나중에 他的哥哥死了, 그의 형이 죽었습니다. 死了 죽었다 이런 얘기죠. 죽고 나서 他的侄儿, 侄儿 그러면 이게 조카예요. 조카가 当了皇帝, 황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형이 죽고 나서 조카가 되었으니까 나이가 굉장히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게 也就是 또한 바로 주성왕입니다. 그는 또 계속해서 주성왕을 도왔습니다. 본인은 이제 황제가 된 게 아니고 옆에서 굉장히 이제 보좌를 굉장히 잘한 거죠. 야심이 있었으면 본인도 황제가 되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옆에서 굉장히 충성되게 성실되게 보좌를 열심히 하신 거죠. 한 거죠. 尽管 비록 当时 당시에 주성왕이 很小 여기 나오잖아요. 나이가 매우 어리고 다만 13살로 나이가 매우 어리고 주공단은 나이가 어릴지라도 주공단은 还是 여전히 很忠诚于他 그에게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주공단은 年幼的 어린, 나이가 어린 주성왕에게 出谋划策, 出谋划策 이게 뭐예요? 계획, 어떤 계략 같은 거죠. 이 계획을 이제 생각해내 주은 거예요.
옆에서 책사로서 뭔가 이야기를 많이 도운 조언을 많이 해준 거죠. 不管别人 다른 사람이 어떻게든 造谣说他的坏话 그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그의 나쁜 말을 하는 것에 관계없이 그는 또한 照样 뭐예요? 照样 변함없다 이거예요. 옛날에 한 것처럼 그대로 변함없이 忠心耿耿 충성을 다하였다 이 말이죠. 后来 나중에 终于 마침내 把周朝的统治稳定了下来. 나이가 그러니까 어린데 옆에서 계속 보좌를 잘 해가지고 이제 점점 점점 국가가 주나라 왕조가 점점 그 통치가 점점점 안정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주공단은 주성왕을 도와서 국가를 건설할 때 非常认真 매우 진지하였습니다. 이제 여기서 그 도와줄 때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는 자주 思考 사고하였습니다. 생각했습니다. 뭘 사고했어요? 治理国家的办法 국가를 다스리는 방법을 생각하였습니다. 若是 만약에 低头 고개를 숙이고 생각 想不好 잘 생각이 나지 않으면 그는 就抬起头 머리를 들고서 생각을 했습니다. 낮에 생각이 잘 되지 않으면, 생각나지 않으면 저녁에 계속해서 생각하였습니다. 여기 제가 잘 기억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낮에 잘 생각이 안 나고 밤에 계속해서 생각하였다. 그래서 이게 夜以继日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불철주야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밤에도 이게 낮에 하던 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생각이 잘 안 나니까. 때로는 为了想办法 그 방법을 생각하기 위해서 一连 연속으로 几夜 그러니까 며칠 밤을 모두 不睡觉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好的办法 좋은 방법이 一想出来 생각이 나면은 그는 곧 马上拿去治理国家 그걸 가져와서 국가를 다스렸습니다. 좋은 방법이 이제 머릿속에서 생각이 나면 바로 그걸 갖다가 이제 응용해서 국가를 다스렸다 이 얘기죠. 为了国家 국가를 위해서 주공단은 정말 不辞劳苦 그 고생되는 거죠. 그런 고생되는 것을 不辞는 이제 마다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由于操劳过度 그 피로한 거예요. 힘든 거. 그런 고생스럽게 그 일하는 게 너무 过度 과도해서 没有活到多大的年纪就死了. 그러니까 많지 않은 나이까지만 살고, 그 많지 않은 얼마의 나이까지 살지 못하고 죽었다. 이 말이에요. 직역하면 얼마의 큰 나이까지 살지 못하고 죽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얼마를 살지 못하고, 많은 나이를 살지 못하고 죽었다 이런 얘기죠. 临死的时候 임종시에, 죽을 때쯤 이 말이죠. 죽을 때쯤에 임종시에 그는 또 想治理国家的事, 국가를 다스리는 일을 아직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국가를 위해서 대단한 거죠. 예. 嘱托, 임종 때까지도 국가를 다스리는 일을 생각했다는 거 진짜 상상이 안 되네요. 국가를 위해서 대단히 충성한 거죠. 그 대신들에게 嘱托 부탁했다는 거예요. 뭘 부탁했어요? 尽心尽力为国家办事.尽心 마음을 다하고 尽力 힘을 다해서 국가를 위해서 办事 일을 할 것을 嘱托 부탁하였습니다. 임종시에. 그리고서 이제 죽었다는 이야기죠. 임종 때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생을 마감했다는 이야기인데 정말 대단한 거죠. 나이가 어린 조카를 보좌해서 죽을 때까지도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계속 국가의 임금에게 충성을 다한 거죠. 중국은 이제 임금이 이제 황제인데 황제에게 신하로서 충성을 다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0단원 불철주야도 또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은요, 21단원 卧薪尝胆, 卧薪尝胆. 우어가 눕다예요. 이거는 신, 그 섭나무, 그 땔감의 그 나무에 누워서 장단, 창단, 예, 쓸개를 맛보다.
그래서 와신상담. 자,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와신상담이라는 거. 그러면 녹음을 들어보시면서 여기 나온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제21장 와신상담.
卧薪尝胆。在春秋时期，中国南方有两个相邻的小国，越国和吴国。这两个国家经常打仗，势力相当，难分胜负。不过，公元前496年，吴国还是把越国彻底的打败了。越王也因在战争中受伤，不久就死去了。越王在临终前嘱托他的儿子，一定要为他报仇。越王的儿子勾践记住了他父亲的话，他日夜操练兵马，准备报仇雪恨。吴王知道这个消息，又马上派兵攻打越国，越国又再次被打败，勾践也被吴王抓到了吴国。勾践为了消除吴王对他的疑心，就假装着很老实的样子。吴王可怜他，就放他回到越国。勾践回到越国后，每天都想着报仇。为了磨砺自己报仇的坚强意志，他离开了宫殿，睡在柴草上，每次吃饭前都尝一下苦胆，尝到苦的时候，就大声对他自己说：“勾践，你忘了越国是被谁弄成这样的吗？”为了使越国强大起来，他亲自种田，生活非常朴素。
他对那些有才能的人非常尊重，对老百姓非常的爱护。这样，越国不久就强盛了起来。与此同时，他又为吴王夫差送去很多美女和金银财宝。吴王认为他不想复仇了，也就放松了戒备。几年以后，越国攻打吴国，把吴国打得大败，勾践终于报了他的仇。
네, 녹음을 한번 쭉 들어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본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